내가 저기, 제가 저기 있으면 가방에 안 보일까봐 그냥 옮겼어요.
음. 네. 지금 선분의 길이가 지금 오육칠, 아니 오육사.
A, B, O,
비씨의 길이 값이 사입니다. 알고 싶은 길이의 값은 지금 P, 피이의 길이 값이랑 반지름 오이 길이가 필요한 거죠?
음,
그럼 반지름의 길이의 값은 나중에 사인 법칙 이용해야 될 것 같고, 조건 중에 각의 크기가 지금 백팔십이라고 얘기하는 건 지금 여기 있는 각의 크기랑 여기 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이라고요?
네.
나는 여기를 세타라고 놓으려고요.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놓을 생각입니다. 근데 문제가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했나? 조그만 삼각형이?
각이 같다. 네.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길이의 값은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나는 삼각형에서 x라는 길이의 값을 구하려면 삼각형 피디이라고 하는 삼각형에서 코사인 제법칙을 적용해서 x값을 구할 계획입니다.
D를, 음,
필요한 길이의 값은 지금 디이 길이를 먼저 구하는 게 선행돼야 되는 거죠?
네.
그럼 디이 길이의 값을 먼저 좀 구할지 알면 되겠네? 이 점이 삼 대 일을 내분점, 이 점도 지금 삼 대 일을 내분점이라고 했나?
둘 다네.
삼 대 일을 내분점이면 길이의 비는 삼 대 사인 거니?
반. 음.
그럼 삼 대 사니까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길이는 이디의 길이값이 몇이란 얘기야? D 길이가?
아,
여기 길이가 지금 사니까 비씨의 길이가 사니까 디의 길이값은 삼인 거죠?
네.
그럼 코사인 제곱칙만 적용하면 되겠네, 여기서? 코사인 제곱칙 적용하고 있습니다. 구의 값이
구가 이엑스제곱 플러스 코스, 아,
이건가?
네. 제가 그거 가지고 플러스 코사인 세타.
네. 그럼 필요한 건 코사인 세타도 필요한 거네?
음,
코사인 세타의 값은 오, 사, 육, 사, 오, 육 가지고 구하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코사인 세타 값 구하고 있습니다. 코사인 세타 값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육,
육십, 육십분의
이십오, 삼십육, 십육,
이십을 삼십, 육십일에서 십육 빼면 몇이지?
육십분의 사십오?
아, 네.
사분의 삼?
네.
그럼 코사인 세타의 값이 사분의 삼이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럼 이에서 이분의 삼을 더했으니까 이분의 칠? 그럼 x의 제곱의 값은 칠분의 십팔?
네.
그럼 x의 값은 알아.
X라고 하는 선분의 길이의 값은 무리하지 말자. 루트 칠분의 삼 루트 이.
네.
이제 반지름만 구하면 되는 거죠?
음.
반지름은 사인 법칙을 적용하고 싶었거든? 그러면 사인 법칙은 이 각에 대해서 마주보는 변이 여기라고 생각하고 원에 내접한 삼각형을 풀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사인 법칙 적용했습니다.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마주본 변의 길이가
삼이니까.
이게 이알이라고요?
네.
그럼 이건 어차피 사인 세타랑 똑같으니까 사인 세타가 필요하네? 사인 세타의 값이 누구죠?
사분의 루트 칠이요.
사분의 루트 칠을 대입했더니 칠분의 십이? 루트 칠분의 십이? 이로 나누겠더니 반지름의 값은
거의 루트 칠분의 육.
두 개를 더하라고 했었나 문제가?
아니요, 곱해요.
곱하라고요? 그럼 곱했더니 칠분의 십팔 루트 이?
음.
쉬운 문제였네.
이십오. 계산을 어디서 실수했나?
네, 틀리면 안 되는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또 풀어야 할 게 몇 번이죠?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이에요.
선생님.
네.
아니, 같, 같다고요. 같다고 했어요. 이십구 번이에요, 저는.
네.
별 말 안 했어요. 뭐,
현우한테 문자가 왔나? 좀 많이 늦을 것 같아요.
비 와가지고 지금 버스 좀 지연되고 난리가 나긴 하더라고요.
아, 진짜 버스가 지연될 정도로 비가 온다고?
아니, 분명히 한 칠 분 전 전전 이래서 금방 올 줄 알았는데 십 분 뒤에 오는 거예요, 무슨.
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가 되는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이가 되는 정사각형에 대해서 등비급수 문제인가 보지? 중점좌표라고 설명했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에 대해서 어쩌고저쩌고 문제를 푸세요.
아휴.
그리고 또 그 속에 에이 투, 비 투, 씨 투, 디 투의 값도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것 같거든? 한 변의 길이가 이라고? 네. 넓이에 대해서 등비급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
음.
넓이가 삼각형 넓이? 아, 원의 넓이인가?
원의 넓이, 반지름 구해야 돼. 삼각형 좀 차라리 쉬웠을 것 같아.
내가 지금 원의 넓이의 값이 필요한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닮음일 건데 비율은.
몇 대 몇인지 알고 있네? 여기가 중점이라고 얘기했었나? 한 변의 길이값 이라고 얘기했었고 여기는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일이라고요?
아, 네, 일 대일.
네, 일 대 이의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지금 필요한 거는 요만큼의 각에 대해서 사인 값만 알면 되나? 그럼 반지름 값을 구할 수 있고 넓이를 구할 수 있나요?
면적. 네.
그런데 길이가 필요한 것 같은데? 요만큼의 길이값이 누구야?
전체가 루트 오니까
여기가 일 대 이여서
삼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오인가?
전체 루트 오니까.
요만큼의 길이의 값은 누구죠?
아, 이 루트 이에서 일 대 이하면 삼분의 이 루트.
여기 길이가 이 루트인데 이 루트 이에 삼분의 일?
네, 삼분의 이 루트.
그럼 코사인 제의 법칙으로 세타의 값을 구하는 거 일도 아니네요? 귀찮게만 하지 뭐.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했습니다. 두 개 곱한 다음에 두 배가 되니까 구분의
이, 사 루트 십.
사 루트 십?
음.
제곱했더니 구분의 오, 구분의 팔,
마이너스 구분의 구니까
구분의 사?
육.
그랬더니 루트 십분의 일?
네. 그래서 육.
맞겠나요? 그럼 사인 세타의 값은 루트 십분의 삼인가?
네.
그럼 사인 세타 값을 알고 있는데 마주본 길이가 일이라면서요. 이것분의 일이 삼분의 루트 십? 그럼 반지름 값은?
육분의 루트 십이니까
그럼 초항의 값이 제곱한 초항의 값이 누구야?
삼십이 분의 십이니까 십팔 분의
초항은 구했습니다. 이제 공비가 필요합니다.
음.
공비의 값을 구하려면은 원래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었잖아?
음.
그럼 이 속에 들어있는 사각형의 한 변 길이가 필요한가요?
네.
이 속에 들어있는 사각형의 한 변 길이가 누군지 모르겠어. 여기 들어있는 한 변 길이의 값을 이엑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길이의 공비의 값이 x인 건가?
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요 삼각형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삼각형은 이 삼각형이랑 닮았나요?
아, 네.
길이가 일 대 이였나? 그럼 요만큼 길이 값이 누구라고요?
X.
여기 길이가 궁금한데 여기가 사십오 도인가?
니까 이엑스.
여기는 이엑스가 직각이 등변 삼각형이니까?
음.
그럼 세로 전체 길이가 오엑스라면서요.
오엑스가 이니까
길이의 공비는 오분의 이, 넓이의 공비는?
이십, 이십오분의 사.
이렇게 쉬운 걸 못한다고요?
저 아까 루트 십 분의 다른 걸로 대답했잖아요.
네.
그거 틀렸어요.
요것만 산수하면 답이네요.
이십오 분의 이십, 이십일 곱하기.
자, 또 물어본 문제가 있나요?
이게 끝이에요. 삼십 번.
삼십 번은 너무 어려워서 못 풀 것 같고
네.
근데 이십이 번은
이십이 번은 할만한 문제야. 풀어줘요?
네.
이십일?
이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그냥 제꼈는데 왜 그러려나? 아, 요즘 가끔 보고 싶은데 이십이 번 틀렸어.
풀 거예요.
이십이 번이 도함수의 값을 제시한 다음에 범위에 따른 도함수를 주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누군지 구하라는 얘기네. 이 문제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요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
음, 뭔가 음, 아, 절대값. 네.
절대값 일보다 큰 거는 일보다 클 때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잖아.
음.
적분상수의 값 때문에 이 도함수의 값을 이렇게 범위를 쪼개야 될 것 같아. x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클 때
이걸 세 군데 범위로 쪼개서 풀어야 되는데 저 녀석의 값을 두 군데 범위로만 생각해서 푸는 애들은 평상시 연습량이 부족하니까 틀리세요라고 하는 것 같아. 첫 번째 거는 도함수, 세 번째 것도 도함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그때 지엑스의 값을 구하면 첫 번째 범위에서 지엑스의 값은 누구야?
상수를 뭐라 하실 거예요? 그냥 C
이렇게 할까? 두 번째 거는 적분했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씨투
세 번째 거 적분했습니다.
에프엑스 플러스 씨쓰리
여기까지 해놓고 문제가 구하라는 걸 찾아봤습니다. 문제가 구하라고 하는 녀석의 값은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까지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범위를 쪼개야 되겠네?
음.
그런데 제일 처음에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예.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빼라고?
음.
그럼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빼면 누군데?
저 씨원 dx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까지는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빼라며.
에프엑스가 뭐죠?
아이고야, 여기는 이차 함수에서 에프엑스 값을 빼라고?
삼차 함수. 아, 네,
삼분의 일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플러스 c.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럼 빼기만 잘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없어지고 플러스 x 상수는 뭐로 쓰실 거예요? 씨포?
요건가요?
네.
일부터 삼까지는 gx 빼기 fx 값이
그냥 씨쓰리 dx
그러면 C 값들은 나중에 생각하고 두 칸의 범위의 상수의 값을 적분했으니까
C, 아, 네.
이십원인가요? 마지막 녀석의 값이 이십삼인가?
플러스 이십삼. 네.
마지막 거. 다시 한번 뭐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삼.
어.
아, 아, 네.
이제 가운데 것만 적분하면 되겠다? 어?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까지야?
기함수 싹 다 지우면 상수만
그럼 결국 구하는 녀석의 값은
이십이 빼기 이십오.
씨원, 씨투, 씨쓰리, 씨포 사이의 관계만 하면 되겠네?
음.
요게 포인트네?
미분은 연속이 존재하니까.
네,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속인가?
음.
연속이어서 여기다 지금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을 갖다 대입하게 되면 F한테 마이너스 일 대입하게 되면
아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그럼 삼분의 오인가?
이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네. 아니,
그러면 똑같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똑같아야 되니까 뭐가 똑같은 거야? 삼분의 오 플러스 씨원 더하기 씨사의 값이
씨원, 씨투,
마이너스 일 대입했더니
씨투 플러스 일이에요.
이게 등호가 성립한다고?
음.
그 다음은 여기다가 플러스 일 대입한 게 같아야 되는 거죠? 플러스 일 대입한 게 누구야?
삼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플러스 십구.
자, 여기다 지금 일 대입했습니다.
씨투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대입했습니다.
아, 십삼.
이건가?
얍.
야, 문자 너무 많다, 그지?
음.
이걸 연립해가지고 이걸 구하라고 지금?
씨원, 씨쓰리 더하고 씨투, 씨포 빼면 그냥 식을 만들어야 되나?
이거 구하라고?
아, 씨쓰리는 빼기 아니구나.
남은 건 연립방정식이네? 어디 보자. 어? 씨원 더하기 씨 아니구나. 한쪽에 있는 게 아니네. 연립방정식 어떻게 푸냐? 씨원 더하기 씨사 마이너스 씨투의 값이
삼, 마이너스 삼분의
얘는 씨삼 더하기 씨사 마이너스 C인가?
이가 삼, 마 삼분의 이? 응.
그럼 씨원하고 씨쓰리가 똑같다는 얘기인가?
네.
어떻게 아름답게 풀지 이거를? 뭐 더 쓸 수, 아, 이거 뭐 하나 더 있다?
F
마이너스 삼 대입한 거랑 마이너스 삼 대입한 게 똑같다고요? 마이너스 삼의 값은 여기다 대입해야 되나?
네, 일 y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F한테 마이너스 삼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구?
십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씨사?
음.
G한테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구한 거에다가 씨 원 더한 거. 면 씨원이 빵이어야 되는데.
씨원은 빵이라고요?
네.
그럼 씨원 값은 빵, 씨원 값이 빵이고 씨쓰리 값도 빵?
씨 쓰리. 음.
씨쓰리가 빵이면 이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서 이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사.
이거 할만한 문제네.
그냥 넘기지 말 걸 그랬어.
되신 거 맞나요?
혹시 주관식에서 분수가 나올 수
어? 산수, 뭐야, 산수 틀렸나?
뭐라고요?
주관식이네?
삼분의 사를 표현할 수가 없는데.
어디 보자. 뭘 실수했나? 마이너스 삼을 갖다 대입한 녀석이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씨원은 빵. 뭐가 틀렸을까? 마이너스 틀릴만한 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대입한 게 틀렸나? 두 칸, 두 칸. 아이씨, 뭐 산수 어디서 틀린 건데 지금 이러면? 다 검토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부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맞아?
응.
숫자 대입한 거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부터 검토하자. 맞아. 맞아. 맞고 맞아. 플러스 일 대입했더니 맞고 플러스 일 대입하면은 맞고 이항할 때 맞아.
이게 플러스 삼분의 이니? 요걸 틀렸네요. 그럼 플러스 삼분의 이면 씨 원 값은 빵이죠.
네.
씨 원 값은 빵인 거 알고 있었으니까 이거 지워지고 씨 투 마이너스 씨 포의 값이 삼분의 이인 거 알고 있고 이게 삼분의 이라서 똑같은데? 빵인데? 아니지, 이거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
부호가 다른데요? 네, 부호가 달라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여서 이항해주면 삼분의 사?
씨쓰리가 삼분의 사네.
그럼 괄호 속에 있는 녀석의 값이?
걔 씨원은 어차피 빵이니까 씨쓰리만
괄호 속에 있는 값 이?
음, 사네.
네, 그래서 답은 사가 답이네요. 어? 아까 전에 왜 이걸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했나? 이항을 잘못했네.
이항을 거꾸로 해서 얘기한 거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삼십 번 버리고 모의고사 읽으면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비에스 중에 모르는 게 있나요?
저 없어요.
이야기는요?
한 문제
한 문제. 이비에스에서 모르는 게 몇 쪽일까요?
십구 쪽
십구 쪽. 십구 쪽에 풀어야 될 거는
십사 번.
십구 쪽에 십사 번. 알파의 값도 영부터 파이까지, 베타의 값도 영부터 파이까지. 그런데 사인의 값을 뺀 녀석, 사인 코사인 뺀 거, 사인 코사인 더한 거? 그러면 사인 제곱 알파, 코사인 제곱 베타를 뺀 값이 영? 그럼 사인 제곱과 코사인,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이 똑같다는 얘기네? 알파 빼기 베타의 값은 팔분의 파이입니다. 가능한 알파의 값을 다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베타 값 대신에 대입한다고 해도 팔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의 값은 산소가 안 되는 건가?
네.
아, 베타의 값이 지금 이항해주면 알파 빼기 팔분의 파이?
음.
그래서 지금 못 풀었다는 얘기겠네? 식이 애매하다.
쌤 말대로 그냥 사인 제곱 알파, 코사인 제곱 베타라는 얘기인데.
음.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빵 나오니까 코사인 베타의 값하고 사인 알파의 값이 똑같거나 코사인 베타의 값하고 마이너스 사인 알파의 값이 똑같도록 하는데 둘 사이의 간격이 팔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는 알파의 값들을 구하면 되겠다. 그런데 그 알파의 값들이 정확하게 누군지는 못 구할 것 같고 그 알파의 값들의 합의 값은 구할 수 있겠네. 그냥 그림 그려서 풀라는 것 같은데 단순하게? 첫 번째는 영부터 파이까지 사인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영부터 파이까지 코사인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영부터 파이까지 마이너스 사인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문제가 물어봤던 게 알파하고 베타의 대소관계는 이런 관계 있나요? 그러면 이 녀석을 만족하도록 하는 알파 베타의 위치를 찾아야 되겠네.
둘 다 일사분면에 있어야지.
지금 여기쯤에 있으면 간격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지. 팔분의 파이면 이거 사 등분한 녀석이니까 매우 짧은 건 이 정도네.
응.
함수값은 똑같은데 차이값이 그 정도 떨어진 녀석으로서 대충 한 요 정도 할까? 여기 있으면 코사인 베타, 사인 알파의 값이 함수값이 똑같은 거죠.
네.
그럼 지금 여기가 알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여기쯤에서 팔분의 파이만큼 떨어진 게 가능할 것 같은데?
음.
근데 문제가 있다. 코사인 값이 더 작아야 되고 코사인 베타하고 사인 알파의 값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다 그려야 되나?
이해가 가.
그래야지 코사인 값이 더 작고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알파인 거죠? 여기 알파 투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서로 이 점하고 이 점은 뭐에 대한 대칭이죠?
음.
이분의 파이 컴마 영에 대해서 점대칭인가?
음.
그러면 여기 간격도 이분의 파이에 대해서 점대칭인 것처럼 어, 알파 원하고 알파 투의 값도 이분의 파이에 대해 대칭일까? 어, 그러진 않겠다.
그건
왜냐면은 이거는 사분의 파이보다 오른쪽이냐, 알파 원은?
저기 약간 아래로 거예요.
다시 한 번만요.
아니, 그냥 얘기한 거였어요.
그 다음 녀석의 값은 사분의 파이, 사분의 삼 파이보다 오른쪽이니?
응?
아, 이런 문제가 있네? 둘 다 약간 오른쪽 쏠렸네? 만약에 이 선이 밑에 있었으면은 알파 원과 알파 투의 값은 이분의 파이 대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네. 그럼 어떻게 하지? 알파 원과 알파 투의 합의 값이 지금 필요한데? 음... 여기가 알파 원이면 여기가 알파 원이면 여기쯤이 파이 마이너스 알파 원인가? 이거 어떻게 처리해 이거를?
음.
아, 알, 어? 어떻게 이런, 생기, 이런 일이 생기지? 파이 마이너스 알파 원이 베타인 거야? 사인의 그림하고 코사인 그래프는 평행이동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곡선이 여기는 휘어진 휘임새와 여기는 휘어진 휘임새는 똑같거든. 이거는 사분의 파이 대칭이거든. 사인하고 코사인 그림이. 그래서 지금 요 녀석에 있는 그림, 요 사인의 그림과 여기는 코사인 그림은 이 노란색 그림을 평행이동하면 빨간색 그림과 겹쳐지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팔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는 녀석이면 여기 팔분의 파이만큼 여기서 떨어진 녀석의 값은 여기 x좌표의 값이 똑같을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점이 알파 원에 대해서 이분의 파이에 대칭한 요 점의 x좌표가 파이 마이너스 알파 원인데 그게 베타의 값이랑 똑같은 값이네. 이런 거 맞아요? 그래서 파이 마이너스 알파 원의 값은 베타의 값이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알파 투의 값이랑 베타의 값은 서로 얼만큼 떨어져 있다고? 이 녀석의 값이 팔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나? 근데 알파 원하고 베타의 관계는 알파 원과 베, 알파 원과 베타의 관계는 평균값이 평균값이 사분의 파이에 더한 게 이분의 파이인가? 여기는 베타 원, 여기는 베타의 값은 베타 투라고 하겠습니다. 이해된 거 맞아요? 일로 오세요.
쓸게요.
네. 어. 그런데 알파 원과 베타 원의 관계는 평균값은 이건데 여기가 십육분의 파이, 십육분의 파이만큼 떨어진 거였네. 실은. 에이, 괜히 고민했네. 이렇게 어렵게 할 필요가 없었네. 알파 원의 값은 어차피 이게 지금 사분의 파이 대칭이니까 사분의 파이에서 십육분의 파이만큼 더 간 거네. 알파 원을 직접 구할 수 있네. 그 알파 원이라는 녀석의 값은 사분의 파이보다 십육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간 녀석이고, 알파 투의 값은 여기가 사분의 삼 파이인데 사분의 삼 파이에서 십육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간 것 같은데? 이걸 더하라는 얘기구만. 그럼 두 개 더해주면은 파이 더하기 팔분의 파이? 팔분의 구 파이? 알파 원과 알파 투를 직접 못 구한 줄 알았더니 직접 구할 수 있네. 또
없어.
현우야 지금 모의고사 풀이했고 이비에스 풀이 했는데 이비에스 중에 질문할 거 있나요?
아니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풀이가 너무 빨리 끝났는데? 다음 모의고사 지금부터 풀어주세요. 지금 현우 늦어가지고 선생님 녹화해놨습니다. 녹화해놓은 거 올려, 올려둘게요.
네.